네, 안녕하세요. 달리는 꼬부기 다시 한 번 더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편은 그 대형 버스의 그 유턴하는 방법에 대해서 금일 영상 시간으로 같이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그 출발지에 카메라 조금 흔들렸습니다. 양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출발지 근처에 가서 지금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지금 집에는 못 들어가고 차 밀리는 거 생각하면 일단 출발지 근처 가서 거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조금 휴식 좀 취했다가 출발지로 가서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출발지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이 많이 덥네요. 그래서 오늘 긴팔 입고 나왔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팔을 걷었습니다. 예, 팔을 걷었어요. 지금 현재 팔을 걷고 지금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형 버스의 유턴편인데 일단 그 우선 먼저 지금 얘가 이곡역 교차로입니다. 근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좌회전이 안 돼요. 밤 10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6시까지만 유턴이 되는 걸로 허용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여기를 유턴을 하게끔, 유턴이란다. 예, 정정합니다. 예, 좌회전을 할 수 있게끔 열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영상 리뷰를 통해서 한번 취급을 한번 해 보도록 하고요. 자, 제가 지금 이제 출발지 근처에 거의 도달했는데, 제가 갈 출발지는 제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도로 반대편에 보면 안전지대가 있어요. 예, 안전지대 그쪽에서 제가 차를 세워놓고 대기를 합니다. 하고 시간 되면 출발하는데, 자, 그 전에 대기하는 곳 그 전에 보면 유턴 구간이 있어요. 자, 버스가 유턴할 때는 차가 매우 무겁고 길고 하기 때문에 한 번에 유턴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질을 통해서 한 두세 번 수정을 한다고 해도 유턴을 통해서 자, 이제 유턴 들어갑니다. 버스 같은 경우는 좌측 깜빡이 켜도 되지만 상대방 뒤편한테도 알려야 하기 때문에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제가 신호를 놓쳤습니다. 이번 이제 좌회전 신호에 맞춰서 유턴할 건데, 자, 제 영상에 제가 운전자 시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대는 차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간대가 지금 퇴근 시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여기 1차로에서 제가 돕니다. 유턴합니다. 예. 그러면 한 방에 못 돌아요. 버스 머리가 저 앞에, 예, 저쪽 앞에 가 있기 때문에 한 방에 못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새벽 같은 경우는 여기 2차선을 물고 천천히 돌립니다. 차 오는지 안 오는지 보고. 예. 그러면 한 방에 돌아가겠죠. 자, 근데 여기서 말씀드릴 게 뭐냐. 자, 여기서 한 방에 못 돌아갈 경우, 칼질을 두세 번 정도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제 화면에 비상등 지금 켜고 있죠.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유턴을 들어갈 겁니다. 요 직진 신호 끝나고 나서, 예, 직진 신호 끝나고 나면 좌회전 신호 들어와요. 그러면 제가 좌회전을 할 건데, 자, 좌회전 할 때, 버스는 무겁고 깁니다. 예, 길어요. 길기 때문에 잘못하면 요쪽 2차선에 있는 차를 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꺾으면 안 되고 차를 좀 약간 쭉 빼면서 U자같이 돌아요. 예. 그래서 저쪽, 예, 우측 백미러를, 예, 잘 봐야 됩니다.
예, 형님 전화할게요. 제가 전화할게요. 전화. 예, 신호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제 사이드 풀고, 자, 이제 우측 백미러 보고, 예, 차 없죠? 자, 돌립니다. 자, 돌립니다. 자, 앞머리 왔죠? 자, 후방 카메라 잘 봅니다. 백미러, 좌측 백미러도 잘 봅니다. 자, 1차선에 들어오는 차 있는지 없는지 보고, 자, 스톱. 자, 움직이면서 핸들 돌립니다. 자, 핸들 돌립니다. 그럼 이렇게 살살살살 돌겠죠? 자, 비상 깜빡이는 최종적으로 차선에 들어갔을 때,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저는 한 번에 칼질을 했습니다. 예, 한 번에 칼질을 했고요. 특히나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있으면 운전자 입장이 참 편해요. 예, 방어운전도 되고요. 자, 이번 시간은 버스 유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핵심 포인트를 잡아드릴게요. 버스 돌 때, 자, 버스는 무겁고 깁니다. 예, 14톤 정도 중량을 가지고 있어요. 자, 돌 때, 자, 여기서 바로 돌리면 바로 옆 차선에 있는 2차로에 있는 차를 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안 치기 위해서 점점점 앞으로 가면서 쭉 뺍니다. U자로 뺍니다. 쭉 뺍니다. 쭉 빼가지고 쭉 앞으로 나가요. 앞으로 나가서, 자, 앞에 걸린다. 그러면 비상깜빡이 켜놓은 상태에서, 자, 좌측 사이드 미러, 예, 좌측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후방 카메라를 잘 봅니다. 자, 좌측 사이드 미러는 저쪽 차선에서 들어온 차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되고, 후방 카메라는 내 뒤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 핵심 포인트를, 예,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지금 이제 출발지 근처에, 예, 다 왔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1시간 조금 넘게 여기서 쉬다가 시간 맞춰서 이제 야간 운행 나갑니다. 금요일 야간 운행부터는 대구에서 외관 들어가는 노선에 대해서, 예, 운행 일지를 쓸 거예요. 왜냐? 영상으로 쓸 건데, 오늘 직원 중에 한 명이 아까도 말했어요. 시간 타이밍을 잘못 맞춰갖고 차를 못 탔다고. 예, 차를 못 탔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미연에 증거 자료도 좀 나는 요렇게 했다 해서 제 유튜브 영상에도 같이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요. 예, 금일은 버스 유턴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예, 우리 버스 준비하시는 우리 예비 기사님분들도 제 영상 통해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예, 우리 현업에 우리 계신 우리 버스 기사분들은 아까도 제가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잘났다는 거 아닙니다. 사실은. 예, 잘났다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버스 매니아분들, 우리 예비 버스 기사분들 위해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만드는 거니까 좀 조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저 달리는 꼬부기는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여기서 19시쯤에 이제 출발해야 되니까 시동 끄고, 네, 시동 끄고 조금 이제 휴식을 좀 취하고 야간 운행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이만 줄이고요. 제 영상 보시기 전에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리는 꼬부기였습니다.